사진은 경남 함양의 황석산이고요. 미끄러운 바위를 줄을 잡고 올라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2025년 5월 11일 21,120일, 일일만보 2210일, Daily 퍼즐 2799일. 황석산은 저로서는 백대명산 54번째고요. 12km 걸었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걸었고요. 누르스름한 바위가 많아서 황석산이었다. 누르스름한 바위면 황금은 아니겠죠. 예, 출발해서 이슬비가 계속 내렸습니다. 느낌이 구름 속을 걷고요. 이런 사진은 참 좋습니다. 예, 이 사진이죠. 대표적 황석산, 황석산성 멋지고요. 결국 미끄러졌습니다. 이런 물도 건너야 되고요. 청량사, 용소, 그 다음에 용추폭포. 예, 54번째입니다. 2025년 5월 11일입니다.